차이가 광이 나요 지금. 잘 됐어.
안녕하세요, 글팝입니다. 오늘은 줄눈 시공을 해보려 해요. 이거는 타일 전용 줄눈이고 일제와 이제를 섞어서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실란트도 따로 하나 준비했고, 마스킹 테이프, 그 다음에 헤라죠. 실리콘 헤라, 마감용 헤라, 그 다음에 이런 설명서가 있고, 이 면봉은 넘쳐서 잘못 묻은 데가 있으면 지우는 용도로 포함을 해줬네요. 나무젓가락은 이제 일제와 이제를 섞을 때 사용하는 용도로 동봉해 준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일제와 이제를 섞고 요 통에 담아서 작업에 용이하게끔 이런 용기도 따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참고로 저는 줄눈이라는 거를 한 번도 안 해봤어요. 그냥 뭐 해본 거라고는 실리콘 약간 바르는 정도? 그 정도만 해보고 줄눈 작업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잘 나올지 아니면 제가 하는 방법이 맞을지는 모르겠습니다. 먼저 기존에 있던 타일의 줄눈을 제거해야 되기 때문에 줄눈 제거기를 사용했습니다. 이게 수동이라서 은근히 힘들다면 힘든 그런 작업일 수도 있겠네요. 작업은 거의 줄눈 제거하는 게 거의 한 60, 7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나머지는 그냥 바르면 되기 때문에 별거 없는데 밀어내는 게 일이더라고요. 이 타일 줄눈 제거기를 사용하면 홈이 V자로 파입니다. 다양한 형태의 홈을 파주는 그런 도구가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사용해 보니까 요거만 사용해도 충분할 것 같더라고요. 네, 타일 줄눈 제거기를 사용해서 홈을 파면 이렇게 지금처럼 V자로 홈이 다 파이게 되죠. 이게 중간중간에 구멍이 나는 데가 있더라고요. 이 구멍은 타일 시공하는 업체에서 초기 공사 때 아마 좀 대충 해서 이렇게 되지 않았나. 이 부분은 이제 줄눈을 채워 넣는다기보다 먼저 막아주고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 저 상태로 계속 타일 줄눈을 계속 이렇게 도포를 하면 계속 스며들어요. 물기 때문에 저 부분을 어떻게라도 대충이라도 이렇게 막아놓고 줄눈을 도포해 주는 게 좋습니다.
밑에를 이렇게 눌러가면서 이렇게 완벽하게 혼합을 하라는 얘기지. 이렇게 구겨가면서 두 개를 넣고 혼합을 해서 통에다 넣고 바르는.
용기 앞쪽이 이렇게 뾰족하게 막혀 있는데 이 부분은 이제 타일 홈에 맞게끔 칼로 잘라서 발라주는 게 조금 더 수월한 것 같습니다. 일단 마스킹 없이 손의 감각을 믿고 쭉쭉 나가봅니다. 이게 한번 해보니까 물기 때문에 약간 넉넉히 짜주면서 쭉쭉 나가면 홈에 쫙 퍼지면서 자리를 이렇게 알아서 잘 메꿔지는 것 같아요. 경화 시간이 그렇게 넉넉하지 않기 때문에 넘친 부분은 면봉으로 살짝씩 닦아줍니다. 여기 부분을 이제 원래는 마스킹을 해야 되는데 한번 이렇게 해봤습니다. 마스킹을 해서 작업을 한번 더 해봐야겠네요. 지금 작업면은 약간 넉넉하게 채우지 않은 거예요. 약간 안쪽에만 흐르게끔 채워놓은 거고, 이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넘치게 채우는 게 더 깔끔하고 입어 보이던데 이게 저 혼자만의 선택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요 정도로 작업을 해줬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저렇게 홈이 있으면 배수 시 수로의 이 이동 경로가 생겨서 조금 더 배수가 잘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들고, 넘치게 바르면 약간 청소 시 조금 더 용이하게 잘 닦이는 그런 홈이 없어서 약간 이물질이 덜 끼는 그런 이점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줄눈제가 묽어서 이렇게 중간중간에 잘 제대로 안 들어간 데는 추가로 조금씩만 짜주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줄눈제의 특성 때문에 어느 정도 감이 와서 저렇게 쭉쭉 나갑니다. 나가면은 이렇게 빈 공간이 자동적으로 이렇게 메꿔지면서 조금 더 수월하게 작업이 되는 걸 학습이 됐어요.
네, 일단 한쪽 화장실의 작업을 끝마쳤습니다. 이쪽 작업은 마스킹 없이 줄눈제를 펴 바르고 넘친 부분만 따로 닦아낸 작업입니다. 저처럼 중간중간에 약간 많이 도포가 된 데가 있죠. 여기는 좀 덜 됐고, 이렇게 굴곡이 조금 있는데 전체적으로 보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처음 한 것 치고는 잘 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화장실을 작업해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줄눈 제거기를 이용해서 밀어낸 다음에 세척을 한번 하고 줄눈제를 도포해주면 되겠죠.
긁어서 안쪽부터 쫙 스며들면서 자리를 잘 잡네요.
네, 이번에는 한쪽 면만 마스킹을 하고 한번 도포해 보겠습니다. 확실히 마스킹을 한 데가 더 깔끔하게 잘 나오네요. 구멍이 난 데는 휴지 일부분을 뜯어서 이쑤시개 같은 걸로 이렇게 안쪽으로 메워서 밀어 넣어주면 됩니다. 이게 맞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이렇게 해서 메꾸고 작업을 하니까 잘 되더라고요.
셀프로 줄눈을 시공해 봤습니다. 뭔가 이렇게 완벽하게 딱 떨어지게 잘 맞진 않는데 이런 게 또 셀프 인테리어의 매력이라 할 수 있겠죠. 자세히 보시면 이게 레진이나 에폭시 같은 뭐 그런 것 같아요. 경화제를 썼고 이렇게 작업을 하는 부분은 경화가 됐을 때 어느 정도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지금 좀 광이 나죠. 줄눈이 있으니까 이제 세척할 때 물티슈나 휴지 같은 걸로 닦아내면 될 것 같아요.
확실히 깔끔하고 작업할 만한 것 같습니다. 긁어내는 것만 조금 힘들지 바르는 거는 조금만 요령이 생기면 그냥 쭉쭉 나가기 때문에 딱히 어려웠던 건 크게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상 100% 만족하진 않지만 작업 가능한 셀프 줄눈을 해봤습니다.